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권유준입니다. 오늘은 내측 반월상연골판 후방 기시부 혹은 뿌리파열의 치료 및 재활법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내측 반월상 연골판이 정상적일 때는 하중이 고르게 분산되어서 전달되지만 내측 반월상 연골판 후방 기시부 파열이 있을 때는 체중이 연골판에는 전달되지 않고 뼈로 바로 전달됨으로써 조기에 관절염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반월상 연골판의 후방 기시부 혹은 뿌리파열의 치료 목표는 첫 번째로 관절 접촉 압력 회복, 두 번째로는 관절 생역학 회복, 세 번째로는 관절염의 진행을 지연하거나 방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연골판 후방 기시부 혹은 뿌리파열이 있을 때 무조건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비수술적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비수술적 치료를 하는 경우에서는 관절염을 1기에서 4기까지 나눌 수 있는데요. 관절염이 3 혹은 4기로 진행되어 있으면서 고령 환자, 연세가 너무 많아서 수술하기가 힘든 상황일 때는 비수술적 치료를 하기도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골판 절제술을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연골판 절제술을 주로 시행하였습니다. 특히 진행된 관절염일 때. 두 번째로는 보존적 치료에 실패한 잠김 현상이 있을 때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연골판이 파열된 상태에서 관절 사이에 낀 상태에서 오래 지속되게 되면 연골판을 다시 붙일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부분 절제술을 시행하게 되겠습니다. 현재 주로 시행하고 있는 치료 방법으로서는 연골판 봉합술이 있습니다. 연골판 봉합술에는 크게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무릎 뒤쪽으로 실이 연결되어 있는 작은 못 같은 걸 이용해서 고정을 해서 이 실을 이용해서 연골판을 봉합하는 방법이 있고요. 현재 주로 시행하는 방법으로서는 앞쪽으로 해서 이런 연골판을 꼬맬 수 있는 기구가 있습니다. 이름은 스콜피온이라고 하는데 어깨에도 스콜피온이 있지만 무릎에도 사용하는 스콜피온이 있습니다. 어깨에 비해서 조금 짧고 크기가 좀 작은 스콜피온입니다. 연골판을 봉합할 때는 무릎 뒤쪽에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런 기구를 이용해서 꼬맬 수가 있는데요. 관절경을 보면서 이런 기구를 집어넣어서 연골판을 이렇게 탁 집어서 실을 통과시킬 수 있는 이런 기구가 있습니다. 이것의 이름은 스콜피온 혹은 우리나라 말로는 전갈이라는데, 이걸 탁 집어서 이걸 쥐게 되면 실과 바늘이 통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서 통과시켜서 쉽게 꼬맬 수가 있고요. 이걸 사용하지 않더라도 suture hook이라 그래서 꼬맬 수 있는 기구가 있습니다. 기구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suture hook보다는 이런 스콜피온이 훨씬 더 수술하기가 용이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연골판 후방 기시부 혹은 뿌리파열의 치료에 있어서 과거에는 연골판 부분 절제술을 많이 시행했었고요. 최근에는 연골판 봉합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연골판 부분 절제술과 봉합술의 비교 논문을 찾아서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논문에서 보게 되면 연골판 부분 절제술을 한 환자에서 수술 직후에 환자 만족도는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찢어진 연골판 때문에 통증이 심했는데 그것을 제거함으로써 수술 후 당장은 통증이 없어져서 환자가 만족도가 좋지만 5년 후에 연골판을 절제한 환자에서 관절염의 빈도가 아주 높다는 그런 논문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논문에서도 살펴보게 되면 수술하지 않은 군과 수술한 군, 그러니까 연골판 부분 절제술의 수술을 시행한 환자와 수술을 아예 시행하지 않은 환자군에서 시간이 지나니까 결과가 똑같더라. 그러니까 수술하나 안 하나 똑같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골판 부분 절제술을 시행한 환자에서 4년에서 5년 지난 시점에서 인공관절을 시행한 환자의 비율이 54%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논문에서는 연골판 봉합술을 한 경우에 결과가 어떤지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통증, 활동, 기능 측면에서 환자 만족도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술 후 4년이 지난 시점에서 보면 연골판을 부분 절제술한 환자보다는 임상적으로나 방사선학적으로도 우수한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 결과를 종합적으로 보면 연골판 봉합술이 훨씬 더 결과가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논문에서는 연골판 봉합술 후에 관절염이 얼마나 진행했는지 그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연골판 봉합술 후에는 84%에서 관절염이 진행하지 않았고요. 단 10%에서만 관절염이 진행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연골판 봉합술 후에 관절염의 진행을 늦춘다는 그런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연골판 봉합술 후에 연골판 탈출증이 어떤 인과관계를 나타내는지 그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연골판 탈출증이라는 것은 연골판이 관절 사이에 들어가 있지 않고 밖으로 밀려나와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연골판이 이렇게 밖으로 밀려나왔던 말은 연골판 기능이 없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연골판이 뼈와 뼈 사이에 정상적으로 있어야지 관절의 윤활작용과 완충작용을 하는데, 연골판이 뿌리 파열 후에 바깥쪽으로 밀려나옴으로써 연골판 기능이 없어진다는 그런 의미를 갖게 되겠습니다. 연골판을 해부학적인 위치에 위치시키고 고정을 한 연골판 봉합술 후에 첫 번째로 관절의 하중을 줄여주게 되고 86.7% 환자에서 연골판 탈출증이 감소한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연골판 부분 절제술보다는 연골판 봉합술을 시행하는 것이 관절염의 진행 정도를 낮추고 연골판이 탈출되는 것을 낮춘다는 그런 결과를 보였습니다. 연골판 후방기시부 봉합술 후 재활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수술 후 6주간 체중 부하를 금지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목발 보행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술 후 첫날부터 2주까지는 관절 운동 범위를 0에서 90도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수술 후 2주 이후에는 환자가 할 수 있는 만큼 무릎을 더 구부리셔도 되겠습니다. 수술 후 6주까지는 목발 보행하지만 6주가 지나게 되면 완전 체중 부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목발 없이 걸어 다닐 수가 있겠습니다. 6주가 지나더라도 4개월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릎을 많이 구부리는 스쿼트를 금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 하거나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오래 있게 되면 후방 기시부 연골판에 재파열이 될 수 있으므로 그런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